우리의 연수가 70이요 강건하면 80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찬송가 183장 부르십니다.
빈들의 마른 풀같이 시들은 나의 영혼, 주님이 약속한 성령 간절히 기다리네. 가물음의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반가운 빗소리 들려 산청이 춤을 추네. 봄비로 내리는 성령 내게도 주옵소서. 가물음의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오늘도 저희를 평강의 길로 인도해 주시사 주님 품 안에서 살아가도록 은총 주심을 감사합니다. 한 주간을 허락하사 이 시간도 주님 앞에 우리의 삶을 의탁하며 주님만을 믿는 믿음으로 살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한날의 삶을 살아갈 때에 주님과 함께 동행하게 하시고 주님의 길을 따라가는 자 되게 하시사 저희에게 주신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믿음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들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9장 1절로 12절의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9장 1절로 12절의 말씀 봉독합니다. 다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내가 보니 하늘에서 땅에 떨어진 별 하나가 있는데 그가 무저갱의 열쇠를 받았더라. 그가 무저갱을 여니 그 구멍에서 큰 화덕의 연기 같은 연기가 올라오매 해와 공기가 그 구멍의 연기로 말미암아 어두워지며 또 황충이 연기 가운데로부터 땅 위에 나오매 그들이 땅에 있는 전갈의 권세와 같은 권세를 받았더라. 그들에게 이르시되 땅의 풀이나 푸른 것이나 각종 수목은 해하지 말고 오직 이마에 하나님의 인침을 받지 아니한 사람들만 해하라 하시더라. 그러나 그들을 죽이지는 못하게 하시고 5달 동안 괴롭게만 하게 하시는데 그 괴롭게 함은 전갈이 사람을 쏠 때의 괴롭게 함과 같더라. 그 날에는 사람들이 죽기를 구하여도 죽지 못하고 죽고 싶으나 죽음이 그들을 피하리로다. 황충들의 모양은 전쟁을 위하여 준비한 말들 같고 그 머리에 금 같은 관 비슷한 것을 썼으며 그 얼굴은 사람의 얼굴 같고 또 여자의 머리털 같은 머리털이 있고 그 이빨은 사자의 이빨 같으며 또 철 호심경 같은 호심경이 있고 그 날개들의 소리는 병거와 많은 말들이 전쟁터로 달려 들어가는 소리 같으며 또 전갈과 같은 꼬리와 쏘는 살이 있어 그 꼬리에는 5달 동안 사람들을 해하는 권세가 있더라. 그들에게 왕이 있으니 무저갱의 사자라. 히브리어로는 그 이름이 아바돈이요 헬라어로는 그 이름이 아볼루온이더라. 첫째 화는 지나갔으나 보라, 아직도 이후에 화 둘이 이르리로다. 아멘. 이제 다섯째 나팔에 무저갱의 열쇠를 받은 천사가 황충을 불러 올립니다. 그 황충이 전갈의 권세를 받아 사람에게 해를 입히지만 하나님의 인치심을 받은 사람들은 안전합니다. 하나님은 심판하는 존재들을 통치하십니다. 한 천사에게 사단의 협력자들이 갇혀있는 무저갱의 열쇠를 줍니다. 천사가 문을 열자 사람들을 향해 황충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 황충의 임무는 사람을 죽이는 것이 아니라 5달 동안 괴롭게 하는 것입니다. 심판의 대상까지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이 허용하신 범위 안에서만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이는 심판도 심판을 수행하는 존재도 모두 하나님의 통제 아래 있다는 것입니다. 사단의 세력은 극심하지만 결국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요한과 그의 동역자들, 또한 일곱 교회의 성도, 그리고 지금 우리도 극심한 고난을 받을 때가 있지만 궁극적 승리는 하나님의 백성에게 있습니다. 우리는 그 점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다섯째 나팔 재앙부터는 직접적으로 사람을 향하는 재판입니다. 그리고 재앙이 이르게 됩니다. 그날의 고통은 상상할 수 없으리만큼 극심할 것입니다. 죽기를 소원해도 죽음조차 그들을 피해간다고 말씀합니다. 설령 죽을 수 있다 해도 그것이 결코 해결책이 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때가 되면 모든 이들이 다시 살아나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거역한 자들에게는 끔찍한 고통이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진노의 대상으로 서는 일보다 더 끔찍한 일은 없을 것입니다.
황충이 이제는 사람을 공격하기 위해 무장합니다. 황충의 모습은 일반적인 메뚜기 모습이 아닌 무시무시한 그러한 형상으로 나타납니다. 승리를 상징하는 금관을 머리에 쓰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사람의 얼굴을 하고 유혹의 속성을 알려주는 여자의 머리털 같은 것을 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특히 전갈 같은 꼬리에는 사람을 해하는 화살이 있습니다. 그들의 정체는 이들을 이끄는 왕의 이름에서 더욱 분명해집니다. 왕의 이름은 히브리어로 아바돈이고 헬라어로는 아볼루온, 즉 파괴자입니다. 사단의 군사가 위협적으로 다가오지만 그 세력이 아무리 강하다 해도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음을 신뢰해야 합니다. 지금 이해할 수 없는 고난이 있다 해도 낙심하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철저히 보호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 하나님을 신뢰하는 가운데 우리가 늘 믿음 가운데 살면 오늘도 우리 모두가 유혹과 시험을 이기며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복이 있는 삶이 되어질 것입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유혹과 시험이 많은 이때에 저희들로 하여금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시고 하나님만을 신뢰하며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심판을 날마다 기억하며 살게 하시고 날마다 주께만 소망을 두며 주님만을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98장 부르십니다.
저 죽어가는 자 다 구원하고 죽음과 죄에서 건져내며 죄인을 위하여 늘 애통하며 예수의 공로로 구원하네. 저 죽어가는 자 예수를 믿어 그 은혜.
힘입어 다 살겠네. 주 믿지 않는 자 불쌍히 여겨 참 회개할 때를 기다리네. 열심을 다하여 인도해 보세. 예수를 믿으면 나 살겠네. 저 죽어가는 자 예수를 믿어 그 은혜 힘입어 다 살겠네.
이제 한 주간 세상에 나가 살아가는 우리 믿음의 형제 자매들, 그들의 일터와 직장과 사업을 위해서 이 시간 합심해서 중보기도 하십니다. 하나님의 관점의 지혜관을 형성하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어지도록 또 기도하십니다. 이 시대에 적실한 복음을 전도해 나가는 그러한 이 땅의 교회들이 되어지도록 또 기도하십니다. 계속되는 질병 하나님께서 속히 종식시켜 주시고 고통받고 있는 수많은 나라와 민족들을 건져주시고 미국 땅 치유해 주시고 회복하여 주시기를 위해서 기도하십니다. 오늘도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우리로 하여금 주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가는 복된 날이 되도록 이 시간 합심해서 중보기도 하십니다. 오늘도 주님이 이끌어 주시사 찬송하며 기도하며 주의 말씀을 상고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기도의 위하여 우리 주님 성령을 주시고 이 땅의 삶 주님의 관점을 형성하는 우리의 귀한 일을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동 감화심과 교통하심이 유혹과 시험을 이기며 승리의 삶을 살아가기 원하는 온 성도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